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육십오 빙룡이에요. 적 조합이 이번에도 호의가 그렇게까지 필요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레딘 강태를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何をしてるのか分かっている。絶望せよ。
와가테 이루가 요시
よし、勝負をつける時が来たな。
쇼부에 도끼르 도끼르 도끼르
はい。もう私の
진격의 가오를 우리 가젤 형님한테 걸어줍니다. 그리고 그냥 뭐 메시일로 전체적으로 뭐 받는 치료 효과나 묻혀주도록 하죠.
これはあまり使いたく ないですよ ね。
좋습니다. 그러면 곧바로 메테오를 갈겨주도록
はあ、
かわいそうな人。
할게요. 가와이소네. 그리고 보젤로 이 녀석을 잡을 수 있다면 베스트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何をしてるのか分 かっているの。
뭐 안 잡혔다면 다음 턴에 잡아보는 걸로.
私の番？
힐러들을 빼놓는 게 좋아요. 왜냐면 얘네들이 이번 턴에 망각을 쓸 수도 있고, 그 뭐냐 망각을 쓰, 제, 아니 망각이 아니네. 제거를 쓸 수도 있고 망각을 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이 힐러들은 대체로 좀 여러분들이 강화가 덜 돼 있을 수도 있으니까 빼놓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둘은 애시당초에 마방이 엄청 높기 때문에 이 두 개를 맞는다고 해서 죽을 놈들이 아닙니다.
はい。
뭐 어찌됐든 곧바로 계속해서 Let's go 힐을 해주고요.
気づかないうちに。
기적까지 걸어줘가지고 이 마방이 엄청나게 높은 녀석들을 일단 우리 레딘으로 한 놈을 뚝배기를 부셔줍니다.
いいですね。
그리고 나서 어둠의 낫으로 마녀를 마무리가 되면 아주 좋다라고 볼 수 있겠죠.
いいですね。
그리고 나서 삼 턴째, 삼 턴째인데 여러분들이 이게 정리가 깔끔하게 됐다라는 전제하에 그냥 좀 빠르게 빠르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いいですね。か わいそうな人。
이번에 그 정리가 안 된 분이, 안 된 분은 좀 늦게 들어가셔도 됩니다. 그 다음 턴에 들어가셔도 돼요. 음, 좋습니다. 그러면 곧바로 How Fireball을 써주시고요. 그리고 레딘 올라오고 그 다음에 제시카한테 힐을 걸어줘가지고 마녀 풀피를 만들어주고 윈드커터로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いいですね。
그리고
私の番？
우리 제시카한테 이번에는 걸어주도록 할게요.
망각 좋습니다. 그러면 그것 바로 매스힐
気づかないうちに。
고메나사이네. 그리고 평타로 마녀의 피를 깨뜨려 줍니다. 그렇게 되면 마녀가 매우 약해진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마무리, 보젤도 공격해서 마무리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엄청 쉬운 빙룡을 이제 잡아주러 가시면 됩니다.
まだ終わらないよ。これはあまり使いたくないですわね。
잠깐만, 누가 더 단단할까요? 제 보젤 지금 좀 많이 단단한 편인데 누구를 넣어야지 잘 넣었다고 소문이 날까?
行くぜ。
いいですね。
요번에는 좀 다르게 가볼까요? 제시카를 위쪽에다가 두고 보젤을 아래쪽에다가 둬보도록 할게요.
計画通り。
보젤이 지금 제가 성급도 좀 높은 편이고 그 다음에 가운데 유대를 일부 좀 뚫어줘가지고 좀 단단한 편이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평타 공격까지 견뎌야 하는 보젤 형님을 제가
私の番？まだ終わらないよ。
이쪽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how 일단 파이어볼로 먼저 선방 필승, 그리고 윈드커터.
ん？
이럴수가. 그게 안 터졌어요. 네, 역시 제시카도 워낙 워낙 마방이 높은 애이기 때문에 그 공격은 기똥차게 잘 견딘다고 볼 수 있겠죠.
いいです ね。
첫 번째 턴 과역기를 썼기 때문에 두 번째 턴은 무조건 그거라고 볼 수 있겠죠.
はい。まだ終わらないよ。
반역기 턴. 그렇기 때문에 뭐 힐러들 이렇게 들어와서 힐을 좀 해주고요.
これはあまり使いたくないですわね。
일단 법사들은 최대한 때릴 때 마녀 피를 그 백 퍼센트를 만들어주고 때리는 게 좋습니다.
いいですね。
그래야지, 그래야지 그 마녀의 그 고유 패시브 효과를 받고 때리는 거기 때문에.
ん？
야, 나의 마이 보젤 엄청나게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私の番？
이번 턴은 그거 턴이죠.
まだ終わらないよ。
과역기 턴이기 때문에
ん？はい。
이렇게 빠져주도록 하겠습니다.
これはあまり使いたくないですわ ね。
이렇게 일단은 모두 다 백 퍼센트를 만들어줬고요.
いいですね。
먼저 때려서 사이펀 묻혀줄 수 있으면 묻혀주고, 그 다음에 보젤은 이쪽으로 와서 때려줍니다. 그럼 광역기 턴. 어우, 그래도 아프긴 아파요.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다음에는 음, 진격의 가호를 걸어주고 싶은데 어차피 초절, 초절 쓰는 턴이네요. 그러면 초절을 쓰고
計画通り。
초절을 쓰고 그 다음에 진격의 가호를 보젤한테 걸어주고, 그리고 그냥 너는 초절을 쓰면서 대기를 누르고, 그리고 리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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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턴.
まだ終わらないよ。ん？これはあ まり使いたくないですわね。ん？
그런데 아이 그냥 토네이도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かわいそう ね。
이 제시카가 피관리가 아주 안되고 있어요. 좋습니다. 열한 번째 턴 광역기 턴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일단 광역기 턴. 음, 안 닿네.
もう私の番？
마음에 들지가 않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배치를 해가지고 우선은 기적을 걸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일단은 먼저, 아우, 근데 뭐 터지질 않습니다.
ん？
何をしてるのか分かっているの。
좋습니다. 그 다음에 가짜일 형님께서는 어둠의 낫으로 풀피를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그냥 너는 여기서 그냥 대기를 하자. 그 다음에 소피아가 만약 여기서 힐을 해버리게 되면은 얘가 여기다가 광역기를 쓰기 때문에 그냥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이 광역기 범위가 세 턴이에요. 아니 세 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번에는 뭐 힐을 이렇게 쓰고, 제시카가 아무래도
まだ終わらな いよ。
何をしてるのか分かっているのか。
피관리가 좀 더 하기 까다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뭐 어쨌든 근데 오버 스펙인가? <laughs> 왜 이렇게 쉽지? 뭐 스펙이 상당히 좋았다. 역시 상당히 좋아서 그런지 금방 깨버렸습니다.